일어나지 않은 선을 예, 일으키게 하기 위해서는 뭘 하느냐면은 부정관을 해야 되는데 그걸 수호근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정정진은 크게 네 가지인데 유리근, 단근, 수근, 수호근이라고 하는 네 가지다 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일어나지 않은 악은 일어나지 않도록 다스리는 것이 감각기관을 단속하는 것이고, 이미 일어난 악은 끊어 없애는 것이 단근이라고 하고, 일어난 선을 증장시키는 것은 칠각칭을 통해서 수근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일어나지 않은 선을 더 일어나게 하는 것은 부정관을 통해서 수호근을 하는 것이다. 요런 네 가지로 어, 일어난 선과 일어난 악, 선과 악이 일어난 것과 선과 악이 일어나지 않은 것을 끊어버리고 그 다음에 키워나가는 것을 그걸 정정진이라고 하는데, 유리, 단, 수근, 수호근 네 가지의 부지런함으로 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어, 휴식을 어, 취하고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